넘기지 말고 들어보삼. 순댓국 좋아하는 한국인 99%가 좋아할 타코가 있음. 여기는 비야게레로이고 지금부터 먹을 타코는 국물 없는 고농축 순댓국이라 할 수 있음. 우선 타코의 내용물부터가 순댓국에 들어가는 돈설 돼지 껍데기 오소리 감투이고 향을 맡으면 24시간 순대 삶는 집에 진한 돼지향과 고수향이 올라옴. 이걸 먹어보면 진한 돼지 내장 모든 맛이 국물 없는 순댓국 그 자체인데 살코기는 혀만 대도 잘릴 정도로 연하고 내장은 탱글탱글 연하게 씹히는데 돼지 내장에 살짝 콤콤한 향이 야성적인 풍미를 더해줌. 젤라틴이 녹아나와 끈적하면서도 녹진하게 엉겨붙는 풍미는 육수에 삶아낸 내장 수육의 그 거칠면서 꼬소름한 맛이. 더 세세한 맛을 보려고 오소리 감투와 돈설 타코를 주문했는데 돈설은 돼지기름 속 연하게 조리된 살코기에 촉촉함에 살짝 끈적한 젤라틴 느낌이 매력적이고 오소리 감투 또한 탱글탱글한 내장의 맛을 품고 있음. 종합해보면 까르니타 타코는 돼지의 야성적인 육향을 거침없이 내세우는 돼지국밥 같은 요리라고 할 수 있겠음. 초리조 또한 보통 생각하는 그 소시지가 아니라 굵직한 입자를 남겨놓은 달콤새콤 짭조름하게 훈연된 돼지고기 다짐육 맛인 게 우리에게 흔히 알려진 칠리소스 스타일의 타코가 아니라 새로운 스타일을 원한다면 반드시 여기 와서 느껴봐야 함. 삼성중앙역 7번 출구에서 직진하다 첫 골목에서 좌회전하고 2분만 걷다가 오른쪽을 보면 비야게레로가 나오니까 꼭 가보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준다면 과일이 들어간 카레 먹은 썰을 풀어보겠음.